챔스 리뷰 갑시다. 야, 뭐야? 원래 가오리 있었나 여기? 원래 있었구나. 아레나 2가 바뀌었나요 여러분들? 뭐 탐험가 있는데? 오, 왕곰젤리를 찾아라. 왕곰젤리 점수 30만 추가됩니다. 야, 여러분들 탐험가가 왔네요. 이어달리기는 당연히 불정이겠네. 뭐 딴 게 없는데? 자, 보물 상태가 왜 이래? 왕곰이니까 이거는 좀 애매하네. 자, 일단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옛날 그 맵이다. 하나, 둘, 셋. 아, 이거 잠깐만. 이거 보물 세팅 딱 봐도 그거네. 아, 일단 이걸로 해봅시다, 이거. 아, 이거 불정 홍고추야? 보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 탐험가 상향됐으니까 한번 써봅시다. 아, 이거. 오호. 탐험가 쓰면은 얼곰질 손실이 심하다. 아, 그렇긴 해. 아, 얼곰질이 아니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안 돼! 오, 후자. Good. 역시 2단 점프가 좋아. 좋아요. 점추의 위력. 옛날에 이거 불점 몇 점 나왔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 설마 이거 선달 불정하고 이달 탐험가는 아니겠지? 진짜 설마? 아, 네, 점프하고 있어요, 이거. 아, 점수가 그렇게 좋은 것 같지도 않은데, 이거.
하하, 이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대물량 나올 때도 없는데 이거? 아, 뭐야 이거. 아, 이거 별론데? 그냥 불정 이달 선달로 써야 될 것 같은데? 아니, 거리 차이가 그냥 너무나 그냥 나는 게 아니라. 그냥 불정 선달이 나는 것 같아. 불정 3.03 나왔어요? 아, 탐험가, 그 탐험가 이달이야? 근데 이달 탐험가 별로 같은데? 아, 뭐 색다르게 뭔가 낼 게 없나? 아, 스카이님 어서오세요. 자, 달려보자. 오케이. 일단 갑시다. 아, 점수 너무 안 좋아, 그쵸? 어우, 깜짝이야. 아, 나 깜짝 놀라서 썼네. 아, 그냥 안 써도 되는데. 대물량 없나? 탐험가 왜 나온 거지? 펫 뭐 있어? 그냥 옛날처럼 해볼까요, 그냥 이거? 아, 이거 진짜. 아니, 탐험가는 아까 3.9 얼마 나오지 않았어? 이거 탐험가 해야 될 것 같은데? 옛날이랑 이거 체력 감소가 달라졌어요. 불정이 안 좋네, 효율이 별로. 까자!
아, 야, 호두 못 갔어. 와우, 여러분들 4억 넘었죠? 괜찮잖아요 이거? 여러분들 4억 600만인데 호두 까고 그 다음에 좀 더 깔끔하게 하면은 4억 1000만 점은 우습게 넘을 것 같아요. 저 빌드가 좋은 것도 아니어서.